예. 여기는 순천 죽도봉 가는 길입니다. 여기가 큰 차가 들어오지를 못하기 때문에 조그만 차만 들어올 수가 있는데 아주 잘 우거져 가지고 숲속이 여름이 될 때도 여기는 아주 시원합니다. 지금 날씨가 꽤 더운데 그 위에 옷을 단단히 입고 지금 올라왔습니다. 아주 좋고 여 위에서 조금 보면 순천 시내가 잘 보이고 그렇습니다. 죽도봉 공원인데 너무나 이렇게 숲이 빽빽하니 이렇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이 죽도봉 공원은 순천시의 한 중심에 있기 때문에 찾아오기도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전라남도에서 순천시 인구가 제일 많이 불어나고 있는데 순천이 지금 대단히 많이 발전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그 백우탑입니다. 백우탑. 이 백우탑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옛날 순천에 부사로 있었던 강필리 선생을 기념하는 탑입니다. 강필리 선생이 순천 부사로 있을 때 가난한 사람들한테 소를 길러서 키우게 해가지고 농사를 짓게 했는데, 그때 소가 약 150마리 정도가 여기에 순천에 살고 있는 백성들에게 다 나누어 줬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만들어진 것이 백우탑인데, 이 강필리 선생은 동네 부사도 하고 그렇습니다. 동네 부사. 동네 부사 할 때 무엇을 했냐면은 고구마를 재배하는 그 책을 냈는데 그 책이 감저보입니다. 감저보. 이 감저보라고 그것은 그 당시에 일본에 가서 대마도에서 고구마를 가져오신 분이 있는데, 그 고구마를 가져온 분이 바로 조엄입니다. 조엄. 조엄이 그 대마도로부터 고구마를 가져와서 구황식물로 아주 그 당시 굶주린 사람들한테 아주 좋은 것을 제공해주는 그런 것이 됐습니다.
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그분이 감저보를 짓고 순천 부사로 있으면서 많은 백성들한테 소를 이렇게 150마리가 되게끔 해준 분이 바로 강필리 선생인데, 그분의 업적을 기르기 위해서 만든 이 탑이 백우탑입니다. 여기가 순천 죽도봉 공원인데 또 여기가 팔마비도 여기가 있고 하는 중요한 곳입니다. 이 백우비 바로 옆에는 이 강계중 선생 동상이 있습니다. 이 강계중 선생은 순천 출신으로 일본에 살았던 제일교포입니다. 그런데 이분은 이 전라남도에 그 헬기를 공급해주고 이 전남 발전에 가장 큰 역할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일본 요미우리 신문이 한국을 비방한다든가 할 때 불매운동을 앞장서서 한 분이고, 일본에서 그 <clears throat> 민단 단장을 꽤 오랫동안 하신 분입니다. 그래서 여기 순천 출신이라 여기다가 이렇게 이런 동상을 이렇게 만들어준 분으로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.